간단하게 튼튼하게 교체했습니다. 헤드라이트 뭐 브라켓이라고 그러는데요. 이게 새 거 산지 두 달 만에 이게 부러졌는데 뭐 에이에스를 신청하니까 무상은 안 된대요. 무상은 안 되고 요게 오천 원이고 택배비가 삼천오백 원이래요. 그래서 팔천오백 원이랍니다. 겨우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이건 뭐 제가 판매자라면 당연히 이거 무상 에이에스 해줄 것 같은데 안 해준대요. 그래갖고 이게 꺽쇠라 그러는데요. 꺽쇠. 이게 얼추 비슷해, 비슷해요. 이게 사이즈가. 뭐 이 꺽쇠 이게 인터넷 찾아보니까요 팔십 원 밖에 안 해요. 팔십 원. 네, 뭐 철물점, 가까운 철물점 가면 뭐 백 원, 이백 원이면 사겠죠. 근데 그나마 이거는 뭐 사지 않고 가구, 못 쓰는 가구에 보면 이런 거 많이 붙어 있어요. 뭐 띄어갖고 지금 제가 구멍은 여기 맞게 뚫어놨어요. 여기 이 구멍이랑 여기 구멍. 응? 제가 이거 빼고 교체하겠습니다. 자, 아주 간단하게 튼튼하게 교체했습니다.